네, 오늘은 며칠이지? 7월 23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새벽 3시 12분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강원도 화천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 뵙시죠. 굉장히 피곤하네요. <laughs> 네, 이제 갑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새벽 5시 7분이고요. 한 2시간여 만에 차가 안 밀려서 다행히 일찍 도착했고요. 야, 드디어 화천에 도착했습니다. 네, 장비 위치 확인했습니다. 네, 이게 엑셀레이터가 지금 눌러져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원래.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것 때문은 아니고 여기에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작업은 아니라서 바로 끝났고요. 이거를 꽉 눌러도 잘 리턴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탈거한 부품이 이 홈에 걸리는 것 같아요. 약간 꺾여져 갖고 이렇게 세게 눌렀을 때 발로 누르다 보니까 손보다 아무래도 힘이 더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사실 조금 꺾어주면 되는데 구매하신 차량이니까 조금 AS 확실히 해드리려고 아예 교체해드렸습니다. 배터리 증류수도 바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출발 전에 이런 도로를 올라왔어요. 그래서 렉스턴 통해서, 렉스턴 차량이 사륜이 가능한 차량이라서 이렇게 제가 험지 다닐 때도 좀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치는 진짜 예쁘네요. <laughs> 이제 공장으로 복귀해서 8시부터 업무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